뭐 부르셔요?
자, 노래, 노래, 노래. 여러분,
안 하면 벌칙이에요.
<laughs>
여러분, 다들 박수 칩시다. 준비하시고.
이걸 해야 돼요?
네.
해주세요.
해야죠. 말을 꺼냈으면 지켜야지.
해주세요. 맞아, 남아이라서 성공이야.
아, 진짜.
자, 자, 하나,
딴 거를 했었으면 이해를 했겠는데.
<laughs>
둘, 하나, 둘, 셋, 넷.
아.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.
가사가 없습니다.
맞아.
가사 주시죠.
<laughs>
음.
가사 있어야 돼요. 가사 없는 거 인정 안 해요.
있어야 돼요.
그대와 함께 걸어 나는 그 길도 그대 봤던 그날의 결수도 밤이라서 맞네.
아니에요.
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나가면 나는 대체 무엇을 원한 걸까? 멈춰서 버릴 만큼 의미 모를 만큼 아직도 나는 어른이 될 수 없어서 지금 보고 있는 것, 지금 듣고 있는 것, 그 속에서 난 단지 앞을 향해 나가네. 10년 후 미래의 나에게 지금의 나는 행복한가요? 아니 난 아직도 아이고 슬픔의 눈물을 흘리나요? 하지만 나의 곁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 있을 테고 나는 바보처럼 그것도 모르는 채 눈물을 흘리나요?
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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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잘 부르네.
자, 근데 있잖아요.
이제 예능을 못 하겠네.
이거 노래 부르는 거 올려도 돼요?
네?
올려도 돼요?
아니요?
왜요?
엄지척.
완전 좋아, 진짜. 이거 진짜 이거 한 조회수 100만 올릴 것 같은데, 이거.
예능 하면 게임
이거 조회수 100만 올릴 것 같은데.
전 지금 그거 중요하지 않고요. 꼴찌 나오세요, 다음 번. 자, 다음 판 가죠.
<laughs> 아니, 아니, 안 할 거예요.
자, 다음 판 가죠.
다음 판, 다음 판.
지금 다음 판
다음 판 꼴찌.
자, 일단은 이거 저장해 놓을게요.
꼴찌 가야 될 것 같아, 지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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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녹화했는데. 괜찮죠? 괜찮지?
<clears throat> 근데 진짜 밤이라 그런가 목소리 참 낮게 나온.
정말 좋았어요.
마실래요?
왜요?
아니, 이렇게 불러놓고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. 아우.
아우, 진짜 저분 진짜 뭐 꼴찌 한번 해봐야 정신 차리지.
일단은 녹화 끊겠습니다.
네.